어, 기초 스킨케어랑 선크림까지 발라준 상태니까 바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인트로 보셨나요? 오늘 제가 진짜 역대급으로 촉촉한 아주 인간 유리구슬 같은 그런 <laughs> 글래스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전에 보여드린 영상들처럼 제가 요즘에 되게 촉촉한 메이크업에 또 빠져있잖아요. 그 이유가 약간 촉촉하게 메이크업을 하면 봄에 되게 화사하고 되게 세련돼 보이기 때문에 요즘 맨날 촉촉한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에 그런 촉촉하고 세련된 인상을 만들기 위해서 되게 꿀팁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어, 그런 스킬이나 <laughs> 꿀팁은 없고, 그래서 이제 좋은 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별도의 스킬이나 뭐 그런 거 없이 촉촉한 인간 유리구슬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화장을 해볼 거니까 한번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그러면 바로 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퓌의 글래스 라인으로 전체적으로 사용을 해가지고 해줄 건데, 다른 브랜드들은 제품별로 라인이 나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퓌 브랜드는 제품별이 아니라 원하는 메이크업 룩에 따라서 버전이 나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중에 글래스 라인을 소개해보려고 이렇게 글래스 라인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어요. 이게 약간 물광 화장도 너무 과하게 되고 하면 좀 촌스럽잖아요. 옛날 물광 화장처럼. 근데 얘는 진짜 그것도 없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한 겹 이렇게 기본 베이스를 발라주고 그 다음에 광을 살리고 싶은 부분에만 조금 더 두들겨서 발라주는 편이에요. 이게 촉촉한데 밀착이 잘 돼가지고 그렇게 묻어남도 심하지 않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냄새도 약간 기초 제품처럼 산뜻한 냄새가 나가지고 냄새가 또 너무 좋아요. 얼굴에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얼굴 군데군데가 번들번들하면 얼굴이 되게 축축해 보이고 오히려 얼굴이 더 커 보이잖아요. 요즘 날씨도 슬슬 더워지고 이제 마스크를 쓰고 있다 보니까 제가 얼굴에 땀이 진짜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제 파우더 처리를 해가지고 그 디테일을 잡아줬는데 이 제품은 그런 디테일 처리가 따로 필요 없는 그냥 알아서 디테일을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진짜 엄청 촉촉하게 이렇게 광이 돌아요. 이렇게 한 겹을 먼저 발라주고 저는 하이라이팅을 줄 때 이렇게 광대 라인을 따라서 되게 많이 하이라이팅을 주잖아요. 이렇게 한 번 더 올려주면 피부가 제일 두꺼운 부분에 이렇게 한 번 더 발리면서 여기 이렇게 광도 한 번 더 살아나고 커버도 조금 더 잘 되는 편이에요. 저는 눈 밑이 또 어둡기도 하고 다크서클이 좀 있는 <laughs> 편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눈 밑하고 이 광대 부분을 한 번 더 발라가지고 이렇게 광을 조금 더 주면서 커버력도 높여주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면 따로 이제 컨실러 제품을 쓰지 않고 이 쿠션 하나로만 이렇게 피부 화장을 완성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 광 엄청 도는 거 보이세요?
피부 화장을 놓치셨던 분들도 따로 뭐 섬세한 스킬이나 뭐 그런 능력 없이 쉽지만 이렇게 디테일한 피부 표현이 가능한 이 퓌 쿠션 제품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눈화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촉촉한 화장이니만큼 오늘도 눈화장은 연하게 되게 자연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눈썹도 그냥 자연스럽게 싹싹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제품을 사용을 해줄 건데 이게 진짜 엄청 조그매요. <laughs> 이렇게 아홉 가지 색상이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조그만 걸 좀 전 처음 봐요. 제가 손이 진짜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짜 한 손에 들어가더라고요. 얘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화장을 해줄 거예요. 오늘 제가 한 인간 유리구슬 메이크업은 약간 전반적으로 투명한 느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눈 화장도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어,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 화장을 진하게 진하게 하면 할수록 조금 촌스러워지는 얼굴이기 때문에 어, 오늘도 눈 화장은 연하고 여리여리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를 두 개를 살짝 섞어가지고 베이스를 한번 깔아줄 거예요. 자, 이 제품은 그렇게 진하게 발색이 되지가 않고 눈에 약간 투명한 레이어를 올리듯이 살결을 그대로 살려주면서 이렇게 한 겹 한 겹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이렇게 덧발라도 약간 반투명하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베이스를 이렇게 몇 번 더 발라주고 이렇게 깔아주고 눈 아래에도 똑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눈 아래까지. 자, 이렇게 하면 베이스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베이스를 몇 번 더 발라줬는데도 그렇게 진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글리터 제품을 써줄 거예요. 어, 글리터는 이 첫 번째 색상을 써줄 거예요. 이 글리터는 진짜 되게 어, 약간 글리터 느낌보다는 되게 시어하게 진짜 부드럽게 이렇게 발려서 발색이 되더라고요. 약간 오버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살짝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글리터 제형이에요. 제가 원래 글리터를 잘 안 올리는 편인데 이 글리터는 되게 고급스럽게 그냥 이렇게 잘 올라가더라고요. 은은하게 약간 어, 나 글리터 했다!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어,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펄 들어가 있는 베이스가 가끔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올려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포인트 색상을 사용을 해줄 건데 이 가장 진한 이 색상을 사용해가지고 눈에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너무 진하지 않게 이렇게 묻혀가지고 살짝 손에 덜고, 근데 이게 이렇게 색상이 되게 진한데 막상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해보면 발색이 또 그렇게 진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 팔레트 제품이 약간 다 투명한 화장을 하기에 좀 엄청 좋겠더라고요. 막 그렇게 과하지가 않아가지고 발색이 눈 가까운 부분에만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약간 살짝은 펴발라서 하면 이쪽 한눈? 안 한눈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눈에 또렷함의 차이가 생겨요. 그래서 여기 눈 밑부분에도 이게 진짜 그 색상 진하기에 따라서 약간 촌스러워지고 안 촌스러워지고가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딱 적당하게 진하게 하긴 했다. 그래서 뭔가 세련됐다 하면서도 <laughs> 이렇게 과하지 않다. 약간 이렇게 할 정도만 이렇게 눈화장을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립 제품을 써줄 건데 어, 저는 사실 촉촉한 메이크업을 할 때 유리알 같은 <laughs> 입술을 만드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오늘 사용할 립 제품은 역시 퓌의 글래스 라인의 립 제품으로 이렇게 요 사 종이에요. 저는 이 중에 이 호, 이 써니듀 이 색상을 골랐어요. 요게 다 촉촉하고 엄청 예뻐요. 그래가지고 이거 전 색상 발색을 먼저 살짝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호예요. 저는 오늘 이 색상을 써줄 거예요. 저는 이 색상을 사용을 했을 때 제가 약간 제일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일 번 색상을 사용해서 살짝 베이스를 깐 다음에 이 번으로 발색을 해줄 거예요. 입술 전체에 이렇게 넓게 깔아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게 진하지 않고 약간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발색이어가지고 이렇게 입술 전체적으로 발라줘도 이렇게 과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고 오버립을 좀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엄청 펴주는 편인데 보통 립 제품은 이렇게 펴줄 때 촉촉함이 좀 없어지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입술을 엄청 문질러도 <laughs> 촉촉한 게 되게 많이 남아있더라고요. 이렇게 베이스를 해줬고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색상인 이 호 써니듀 색상을 사용해줄 거예요. 이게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줘도 사실 입술이 엄청 촉촉하고 예뻐 보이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립 라인을 따라서 전체적으로 풀 립으로 발라줘도 뭔가 답답하거나 촌스럽기보다는 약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엄청 촉촉하게 <laughs> 한 번 더 오늘의 제가 고른 메인 색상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입술 끝에 여기 옆에도 이렇게 발라주면 입술이 더 도톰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laughs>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치크도 좀 촉촉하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 제품을 치크로도 써줄 거예요. 보통 이런 촉촉한 제품들은 착색이 심해가지고 치크로 사용했을 때 아, 이거 볼에 물드는 거 아니야? 이거 안 지워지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물광은 되게 오래가지만 얼룩덜룩한 착색이 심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뭐 치크로 써줬을 때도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얘를 치크로 써주도록 할게요. 이게 입술하고 치크하고 이렇게 색감이 맞으면 약간 통일된 느낌이 들면서 조금 더 예쁘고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손으로 이렇게 펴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들면서 여기 광 보이세요? 이거 진짜 엄청난 광이다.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좀 엄청 예쁘고 촉촉한 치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이렇게 치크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약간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서 입술 산 부분하고 요 콧 부분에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아까 제가 이 제품 사용을 했잖아요. 이 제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하이라이터도 좀 해줄 거예요. 부드러운 제형이어가지고 하이라이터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 산에 자, 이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laughs> 진짜 엄청 촉촉하지 않나요? 이거 어쩐 일이야. 진짜 이 세상의 촉촉함, 그 광은 내가 지금 다 가졌다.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이렇게 돌릴 때마다 여기 진짜 광이 흉흉흉 이렇게 <laughs> 도는 게 보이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극강의 촉촉함. 오늘 내가 바로 인간 유리구슬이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완성을 해봤어요. 오늘 이 촉촉한 메이크업은 제가 어, 모두 이렇게 퓌 제품을 사용을 해가지고 완성을 해봤는데 할인이 끝나기 전에 얼른 겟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이번 봄 이렇게 인간 유리구슬 메이크업을 하고 인간 유리구슬이 돼보는 것 어떤지. <laughs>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aughs>